최근 2월 6억 6,900만원에 실거래돼 최저가로 거래됐습니다. 최근 1월 6억 2,700만원에 거래돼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30.2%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도 점차 오르고 있어 2월 소비자 물가도 다시 3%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터 과학으로 주택시장과 자산시장을 분석하는 액슬리서치입니다. 최저 1%대 금리로 주택구입 자금과 전세자금을 빌려주는 신생아 특례대출 신청액이 출시된 지 3주 만에 총 예산 32조 원의 10%인 3조 4천억 원가량 소진됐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신생아 특례대출 신청 건수의 83%를 차지하는 1만 319건인 2조 8,008억 원이 주택구입 자금 대출이었습니다. 실행된 평균금리는 2.41%로 5대 은행 주택담보대출금리보다 평균 1.88% 낮았습니다. 대상 주택의 주택가액은 9억 원 이하, 전용면적 85㎡ 이하로 연소득이 1억 3천만 원 이하 및 일정 금액 이하의 순자산 보유액 등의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이에 수도권에서 실수요 비중이 많은 성남 3구인 중원구 및 수정구, 분당구에서 9억 원 이하의 최근 실거래된 30평대 아파트 현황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성남에서 9억 원 이하 거래된 30평 아파트 9위는 구미동 무지개마을 1단지 대림아파트 32평형입니다. 최근 2월 거래된 실거래가는 8억 8천만 원입니다. 수인분당선 오리역에서 1.6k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준공연도는 1995년이며 778세대 11개 동이 20평형부터 50평대까지 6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209%이며 남동향으로 배치된 중규모 단지입니다. 2021년 7월 거래된 최고가는 10억 4,500만 원이며 최근 3년 최저가는 2022년 11월 거래된 7억 7천만 원입니다. 최근 2월 최고가에서 1억 6,500만 원 하락한 8억 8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성남시 수정구 수진동에 위치한 3부 아파트 32평형이 2024년 1월 8억 6,700만원에 실거래돼 9억원 이하 30평 아파트 8위로 집계됐습니다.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도보로 5분 소요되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1996년에 준공했고 834세대 총 9개 동이 20평형에서 40평형대까지 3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236%이며 남향으로 배치된 중규모 단지입니다. 2021년 10월 거래된 최고가는 10억 원입니다. 최근 3년간 최저가는 작년 11월 거래된 7억 8천만 원입니다. 올해 1월 8억 6,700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성남 수정구 단대동에 위치한 단대 푸르지오가 성남시 9억 원 이하 30평대 아파트 7위입니다. 33평형 A타입이 2024년 1월 최고가에서 3억 2천만 원 하락한 8억 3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지하철 8호선 남한산성 입구역에서 도보로 3분 소요됩니다. 준공연도는 2012년이고 1015세대 총 13개 동이 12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향과 남동향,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용적률은 232%입니다. 11억 5천만 원이 실거래 최고가였으며 2022년 12월 직전 3년 최저가는 7억 3천만 원입니다. 올해 1월 실거래 최저가는 최고가에서 3억 2천만 원 하락한 8억 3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성남시 9억 원 이하 아파트 6위는 중원구 성남동에 위치한 금호 어울림 아파트입니다. 32평형 최근 실거래가는 신저가인 8억 원입니다. 수인분당선 모란역 도보 15분가량 소요됩니다. 준공연도는 2006년이며 507세대 총 11개 동이 20평부터 40평까지 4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적률 239%의 남향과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2021년 11월 거래된 10억 7천만 원이 실거래 최고가입니다. 2023년 12월 신저가인 8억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중원구 하대원동에 위치한 성남자이 34평형이 9억 원 이하 아파트 5위입니다. 최근 2월 6억 6,900만 원에 실거래돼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25.3% 하락했습니다.
수인분당선 모란역 2km 거리에 위치해 있고 준공연도는 2007년입니다. 910세대가 20평부터 40평대까지 6가지 평면 유형이 총 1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용적률은 239%입니다. 8억 9,500만 원이 2022년 2월 실거래 최고가로 거래됐습니다. 작년 6월 5억 5,300만 원이 신저가였고 최근 2월 6억 6,900만 원에 실거래돼 최저가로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25.3%입니다. 성남 9억 원 이하 아파트 최저가 순위 4위는 중원구 도촌동에 위치한 동분당 더 퍼스트 아파트로 32평형 C타입이 최근 6억 5,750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수인분당선 야탑역에서 2.5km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2010년에 준공했습니다. 633세대 총 12개 동이 30평형대 단일 평형으로 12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적률은 168%이며 남향과 남동향으로 배치된 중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2020년 12월 실거래 최고가는 8억 1,500만 원이고 2024년 1월 6억 5,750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19.3% 하락했습니다. 중원구 하대원동 아튼빌 35평형 A타입이 9억 원 이하 아파트 3위로 집계됐습니다. 2023년 12월 거래된 실거래 최저가는 6억 5천만 원으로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20.7% 하락했습니다. 수인분당선 모란역 2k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준공연도는 2003년이고 1541세대 총 17개 동이 20평형부터 50평형대까지 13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283%이며 남향과 남동향, 남서향으로 배치된 대규모 단지입니다. 실거래 최고가는 2021년 8월 거래된 8억 2천만 원입니다. 작년 2월 5억 9천만 원이 최근 3년 최저가로 거래됐습니다. 2023년 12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돼 마이너스 20.7% 하락했습니다.
성남 중원구 은행동 은행현대 30평형이 9억원 이하 아파트 최저가 2위입니다. 2024년 1월 거래된 실거래 최저가는 6억 2,700만원에 거래돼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30.2% 하락했습니다. 지하철 8호선 남한산성 입구역에서 도보로 5분 소요됩니다. 1995년에 준공했고 1258세대 총 14개 동이 30평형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용적률은 208%이고 남향과 동향으로 배치된 대단지입니다. 2021년 9월 거래된 최고가는 8억 9,800만 원이며 2023년 3월 신저가는 4억 7천만 원입니다. 최근 1월 6억 2,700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30.2% 하락했습니다. 성남 9억 원 이하 아파트 최저가 1위는 중원구 금광동에 위치한 래미안 금광아파트 31평형 A타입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5억 9,900만 원으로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29.5% 하락했습니다. 지하철 8호선 남한산성 입구역에서 1.8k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2006년에 준공했고 1098세대 총 11개 동이 20평형부터 40평형대까지 8가지 평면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적률 278%의 남향과 남동향으로 배치된 대단지입니다. 2021년 8월 8억 5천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됐고 최근 1월 신저가인 5억 9,900만 원의 실거래돼 하락률 마이너스 29.5%를 기록했습니다. 실물경제 악화로 자산시장은 지속적으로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환율은 1330원대를 오르내리며 수출입 기업의 실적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고 국제유가도 점차 오르고 있어 2월 소비자 물가도 다시 3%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으려는 실수요자는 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니 신중하게 매매 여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